안녕하세요, 모래곰입니다. 2021년도 어느새 절반이 흘러가 버렸습니다. 7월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과연 어떤 게임들이 새로 나왔을까요? 이번 주는 조금 늦었지만 재미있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게임은 스펠마스터입니다. 마법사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. 기본적으로 속성을 합쳐 특정 마법을 장착하는 방식인데요. 몰려오는 적들에게 장착된 주문을 자동 시전하게 됩니다. 네 가지 속성마다 역할이 나뉜 것도 이 게임의 특징인데요. 가차를 통해서 가운데 마법사를 개성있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조합과 마법 그리고 캐릭터의 향연을 지금 경험하세요. 두 번째 게임은 도토리카입니다. 포커 룰을 따르는 카드 전략 게임입니다. 게임 이름처럼 도토리를 배팅하는 모습이 귀엽네요. 게임 방식은 가운데 더미에서 매 턴마다 한 장씩 카드를 가져옵니다. 총 5턴 동안 포커 족보에 따라서 조합을 짜는 전략이 필요한데요. 그래픽이 귀엽고 게임 방식도 가볍게 즐기기 좋습니다. 귀여운 카드 전략 게임으로 도토리를 잔뜩 모아보세요. 세 번째 게임은 맞춤톡톡 맞춤법 퀴즈입니다. 채팅 형태로 진행되며 보기 중 정답을 맞추는 퀴즈 게임인데요. 요즘 맞춤법 제대로 알고 사용하기가 참 어려운데요. 특히 톡과 같은 가벼운 채팅에서는 문법 파괴가 빈번한 상황입니다. 물론 자유로운 표현 방식은 즐거운 탐구 영역이지만 알 건 알아야겠지요. 부족한 한글 지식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익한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신의 맞춤법 점수를 이 게임으로 한번 채점해보세요. 네 번째 게임은 클로우스타즈입니다. 뽑기가 메인 컨텐츠인 캐주얼 게임입니다. 기본 구성은 아이템을 뽑아서 건물을 짓고 자원을 쌓는 형태인데요. 그래픽이 뭔가 서양 센스가 충만한 게 또 다른 맛이 있네요. 뽑기 방식도 꽤나 자유롭고 손맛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. 코인부터 동물, 특수 아이템 등등 다양하게 뽑을 수 있네요. 집에서 가볍게 뽑기 게임 한번 어떠실까요?
마지막 게임은 Wacky Jelly입니다. 독특한 미니게임이 계속 진행되는 캐주얼 게임입니다. 무엇이든 떨어뜨려서 적절한 위치에 착지시키는 것이 목적인데요. 게임이 진행될수록 참 별걸 다 떨구는 상황이 계속되는데요. 어떤 물건이든 착지할 때 약간 젤리처럼 튕기는 모습도 웃깁니다. 난이도는 낮은 편인데 가끔 이게 뭔가 하는 추리력도 필요하네요. 참신한 소재의 새로운 게임을 원한다면 이 게임을 받아보세요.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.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